오늘 우리 어머니 항암 칠 차 마치고 <laughs> 맞지?
<laughs> 그래.
항암 칠 차 마치고, 예. 오늘 생전 처음 처음, 처음 맞지 이거?
오늘 좋은 소식이 있구만. 어,
이 이름 뭔 줄 아나?
햄버거.
아, 그렇지.
<laughs>
아까 또 무슨 피자 보고 햄버거로 잘못 알고 있더만. 자.
이거 맛있나 봐, 해.
<laughs> 이거 찍어 먹는 거지.
고구마다.
감자라, 감자. 맛이 어떻습니까? 그럼 반찬 되기라, 반찬. 요거 쭉 짜가.
<laughs> 용발에.
어, 이 종이는 되는 종이라. 찍어 드셔보세요.
내가 안 먹던가 이제 막 전신맛이 다 먹는데 희한하다.
맛있죠?
응.
자, 요거 종이를 내가 한번 까보겠어. 오늘 내가 제일 간단한 그 불고기 버거 세트, 내가 계산했잖아.
엄마한테 한씩 내는 지니까.
예.
<laughs>
세트하고 단품 하나 시켜가지고, 예. 맛만 보게. 요래가, 요래, 요래 쉬고,
맘마 보면 된다.
어, 요래, 요래 쉬고. 입을 크게 벌려야 돼. 입을 크게 벌려야 돼. 안 그러면 흘러. 먹기 전에 소감이 어떤지 한번 좀 보고 말할 수 있어.
소감이 오늘은 뭐 좋은 일이 많이 생겨서 기쁘다 와.
<laughs> 뭐,
병원에 가서 좋은 소식 들을 적에.
잘 돼가고 있다고.
응.
어, 이제 팔 차 가운데 한 번 남았으니까. 뭐, 왜 뜨는
그것도 먹어.
콜라, 콜라. 햄버거는 콜라하고 무줘야 돼.
음.
잡수하고 한번. 그러면 좀 꽝, 빵 눌러가 크게, 그렇지. 흘러도 괜찮아.
뭔 강가물이 한 개도 맛있네.
가까워. 자, 콜라는 독할지 몰라. 맛있나?
자꾸 차도 올라가면 또 왜 그래?
<laughs> 네, 햄버거 사주지. 요거는 안에 고기가 소고기. 소불고기.
음, 고구마지 싶은데.
감자라니까. 감자 맞아, 감자. 이게 제일 간단한 거고, 큰 거는 막 뜨겁게 뜨겁고, 어, 그냥 맛만 보여드리려고.
배부르다, 아마.
엄마는 위가 없었긴 뭐. 맛만 보면 되지. 맛은 괜찮지?
음.
피자보다 훨 낫지?
음. 피가 깝깝하고.
아니, 그게 본래 가서 먹으면 안 그런데, 오른도 식어서 그래.
그 내가 이거 뭐 맛있다고 이걸 자꾸 돈 주고 사 먹는.
지난번에 그 피자. 음.
아들 좋아하더라.
내 같으면 다 먹지.
요거는 선물만 해?
요거는 한 번 먹을 만하네.
왜, <laughs> 다행이다. <laughs>
이제 맘마바시 이런 거 사고 오지 마라.
왜? 아, 마, 맛있다, 이거? 아니,
맘마바시, 마바, 마바시.
아니, 뭐, 뭐, 추어탕 이런 것도 좋은데, 이것도 한번 내가 엄마한테 한번 먹여주고 싶었어, 내가.
이거는 밥이고 이건 반찬이고.
그렇지? 이건 국이고. 아, 나 이거 방곡 오면 조용하다.
응?
조용해. 다음 달에 마지막 끝내고 뭐 또 치킨 물어볼까?
<laughs>
추어탕 묻지. 그때도 뭐, 설, 설렁탕 먹나, 뭐 먹노?
이거 염소탕 안 먹지?
아. <laughs>
염소탕 자이네. 남양 그게 생각하는데 그거는 염소.
뭐, 다음 달에 그, 그거 물어 갈래? 가면 내가 갈 수는 있다. 난 안, 난 안 먹고. 포장해 올까?
네, 먹고 싶으면 그래. 포장 하나 해가고 먹지 뭐.
그럼 되겠다. 다음 달에 가면, 한번,
아따 그런데 보니까 저, 저 초장 같은 건 너무 적게 주더라.
그건, 그건 달락해야지.
아이고 세상에. 그래도 왜 그렇게 적게 주노? 돈이 만 이천 원인데.
<laughs> 그럼 다음 달에 염소탕 드시고, 나는 이거 하나 더 먹고, 그러면 되겠다. 아, 이거 끝나고 나면, 좀 올겨울은 좀 편하게 보내겠네. 병원 안 댕기고. 작년 올해, 작년 올해 고생했지. 그래도 뭐 잘 끝나, 잘 끝나간다, 이제. 자, 끝! 박수 쳐라, 박수.
여, 여, 어리가 못하겠다. 여, 마마, 마마, 탱글탱글탱글하이, 마마.
알았다.
지금 막 어리하이, 마마. 아프다, 여기가.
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응. 뭉다고 수고했다. 출연료 없다.
<laughs>